오늘은 옥장판 가지고 출근합니다.
여러분, 성공이란 무엇일까요? 십억, 삼십억을 벌어서 부자로 사는 것도 성공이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성공은 매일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하고 싶은 일이 직업이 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꽤 많죠. 저도 사실 의사라는 직업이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인가 하는 것에는 의문이 들 때가 종종 있어요. 하지만 저는 매일 새벽마다 글을 쓰고 책을 읽고 영상 편집을 하면서 이 시간에 정말 찐 행복을 느끼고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루 종일 할 순 없지만 매일 할 순 있는 거죠. 그리고 요새 매일 아침 달리기를 하면서 정말 정말 운동을 하는 게 이렇게 행복하고 좋은 거구나 하는 걸 체감하고 있어요. 제가 삼십칠 년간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절대 못했던 게 꾸준한 운동인데 다른 운동은 사실 재밌다고 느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달리기를 매일 해보고 나니까 왜 김종국 씨가 운동을 그토록 사랑하는지 알겠더라고요. 매일 아침 이십 분 달리기를 하고 나면 정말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하고 말로 표현하기 힘든 상쾌함이 생겨납니다. 그렇게 안 빠지던 뱃살도 매일 달리기를 하니까 빠지더라고요. 운동을 하고 싶은데 고민 중이신 분들 진짜 진짜 달리기 운동을 추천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제가 생각하는 성공이란 매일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재밌게 할 수 있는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 그리고 가족들과 최대한 많은 시간을 웃으며 보내는 것입니다. 결국 많은 돈을 벌고 싶은 이유도 이 두 가지를 위해서가 아닐까요? 아, 혹시 정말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새벽 기상을 강력 추천드려요. 밤에는 지쳐서 아무것도 못할 때가 많잖아요. 새벽에 일어나게 되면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낮에 하는 것보다 더 기분 좋게, 더 맑은 머리로 할 수 있어 너무너무 좋아요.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모두들 화이팅!
어머님께서 어제 싸주신 장어탕입니다. 애준이 매워. 매워 보이지? 매운 냄새 나지? 응? 삐약이 어땠어? 또 이거 나와. 이거 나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아이고, 고기 싹둑 해줘. 아까부터 고기고기 하길래 뭔가 했더니 이걸 보고 구워달라고 하네요. 벌써 이것도 알아?
응.
이거 맛있는 것도 알아?
응.
소고기 맛있는지 알아?
응.
<laughs> 아가들이 이제 귤 껍질도 이렇게 스스로 아주 잘 까요.
끝까지.
아, 잘했어. 귤 까서 먹으세요. 여기 물만두랑 계란이랑 파랑 마늘 넣고 계란만 넣고 끓이려고 해요. 현준아, 청소해줘서 고마워요. 귤 다 먹고 깨끗이 청소하고 있어요. 고마워요. 어, 두부도 먹고 싶어?
이거 아니라?
어, 예준이 계란 먹는다며.
거야?
음, 계란 만둣국 하고 있어. 계란 만둣국 먹자. 맛있는 계란 만둣국 완성.
거야? 아기.
음, 아들 천천히 먹으세요.
응, 아기.
어, 아. 다녀오세요. 어, 어, 나오면 갔다 오세요. 어, 안녕. <laughs> 오늘도 출근합니다. 야, 자, 미용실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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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준이 먼저 하자. 현준이 먼저. 예준 왜 그래? 얘 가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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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가자, 가자. 아니.
응, 안 아프네. 재밌네.
예쁘게 잘랐어요. 왜 울었어요? 어, 어. 잘했어요. 아이고, 예뻐. <laughs> 이거 뭐야. 반짝반짝 보고 집에 갑니다. 응.
어, 들어가면 안 돼요.
와.
어, 들어가면 아야. 들어가면 찌리찌리 아야 아야.